어우.
배우겠어.
어디야? 아이씨발.
290.
아, 어.
몇이야? 290?
저기 물통 같이 보이는 거 있지? 거기 계단 쪽에 있었어.
어.
두 번째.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거 너희한테서. 어, 거기 계단 쪽에 있었어.
사방이적이야. 사방이적.
어, 저기 내려왔다.
좀 더
두 마리.
둘이다 둘.
한 마리 더.
우리 뒤에서도 실컷 싸우네. <laughs>
야, 앞에 가리지 말아야지.
어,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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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어, 거거. 샷. 다 잡았다.
나이스. 다 쓸었다.
이제 들어가 들어가. 이제 피 좀 회복할 시간이 없나?
바로 너머에. 바로 너머에 소음기.
아래 있겠다.
아래 쪽 싸운. 바로 잡았다. 이제 왼쪽까지 아래쪽에 있네.
어디 있었어? 시체?
쟤, 내 앞.
시체 바로.